안녕하세요 여러분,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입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저기 보여드렸죠? 육회에다가 뭐냐 육회에다가 그 참다랑어 뱃살 초밥, 참치초밥, 그죠? 근데 너무 감동이어서 오늘 또 한번 찍으려고요. 오늘은 이렇게 된 김에 초밥으로만, 초밥만 찍어드리겠습니다. 초밥만 보실래요? 제 첼로 첼로 한번 보시고요. 예, 다시 저 초밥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자, 영수증 먼저 보여드릴게. 이건 뭐냐? 이게 뭐죠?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거야? 가격만 써있나? 이건 뭐 참치라고 안 써있지도. 이거는 이거는 뭐 써있나? 아이씨, 가만있어 봐. 모든 비라고 써있죠. 모든 비 열세 개짜리. C는 회가 나오더라고. 모든 C는 회 여덟 개에다 초밥 여덟 개. 얘는 초밥만 열세 개. 얘는 근데 뭐라고 써있는 게 없네. 얘는 저기 뭐 써있는 게 없네. 자, 어쨌든 다시, 자, 어, 이거 다 또 참치구나. 참치 초밥이에요. 오늘은 되게 많이 늦었네. 어우, 참치 초밥 놔봐. 아, 그다음에 튀김 또 있네요. 튀김 제가 오늘 내장은 빼달라고 했어. 너무 짜다고. 얘는 저기 양배추. 얘는 아 국물이 좋은데 우동 배부르게 씨. 요거는 장종초밥. 잠깐만요. 장종초밥. 짜잔. 뜯어야 되냐? 잠깐만요. 장종초밥도 우동 국물, 얘는 미소된장 국물, 얘는 저거. 야, 여기는 우동을 또 따로 넣어줬네. <laughs> 우동살이 따로 넣어줬네 이렇게. 그럼 이거 초밥이 중요하지. 잠깐만요. 뜯어줄게. 간장은 요 안에 있나? 응? 간장은 안에 들어있구나. 자, 요거 뭐 B세트라는데 나봐. 뭐 구경시켜드리고 참치랑 이렇게. 아이씨, 나도 뭔지 모르겠다. 여기 이렇게 몇 개 있어요. 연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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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치도 있고, 꼭 맛살, 새우, 계란, 이거는 한우. 한우인지 아닌지 모르지, 이건. 낙지군함. 뭐, 나도 몰라. 이거 장어도 있고, 나도 모르겠어. 줄여서. 여기는 참치. 그죠? 오늘은 저, 어휴, 새우튀김 두 개 넣어줬네. 역시 한 번 갔다고 새우튀김 두 개 넣어줬어. 야이씨. 일단 뜯어서 세팅하고, 오늘, 오늘도 빠짐없이. 자, 천연사이다에다가 요구르트 이렇게 세트로다가. 그래서 이제 멀리서 보여드릴게. 이렇게 짠, 짜잔. 아이고.
그래서 이제 쫙 보여드려. 다 봤죠? 비주얼? 좀 이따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다 땄습니다. 이제 새우튀김이 두 개 있는데 나, 내, 내, 내장 짜다고 안 달라고 했더니 새우튀김, 이건 우동은 내일 아침에 먹을까? 뜨끈뜨끈해요. 지금도 아직도 뜨끈뜨끈해. 우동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놔두고, 이것도 우동이고, 얘는 미소 뭐 저거고. 뭘부터 먹어야 될지 나도 지금 약간 갈피를 못 잡네. 잠깐. 아이씨, 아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냐. 우선 참치 이렇게 많아 줬어. 이렇게 아이씨 조금씩만 주지. 자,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이건 문어인가 뭐 같은데요? 문어? 어이씨, 문어 같아 이거. 또다시 참치. 그래서 아이고 씨, 잘못했다. 새우, 새우, 참치. 음, 해동이 좀 덜 됐나? 참치가 이렇게 맛이 그렇게 옛날 같지 않네. 어이씨. 오, 또 참치. 연어? 아이씨. 음, 참치. 아이씨. 오늘 해동을 덜 시킨, 잘못 시킨 것 같아. 왜 이래? 그때 그 감동이 아닌데 이거? 계란초밥.
어, 시간 너무 빨리 지나간다. 빨리빨리 먹어야죠. 시간을 아끼려고 제가 빨리빨리 끊고 먹을 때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먹을 때만 보여드릴게요. 와사비. <coughs> 아이씨. <coughs> 아우, 와사비 잘못 먹어서 이거 양쪽 집이 와사비가 달라. 한쪽 집은 굉장히 저거고 한쪽 집은 얘는 광어 지느러미살. 광어 지느러미살. 또 새우네? 익힌 새우네요. 어휴, 씨. 낙지 뭐 어쩌고 저쩌고. 낙지 군함? 아, 이런 거 별론데. 씨. 먹어는 볼게요 일단. 어, 저는 쉬지 않고 먹는다고 먹었는데 어우, 씨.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. 자, 또 참치 또. 아, 이렇게 흘려. 참치 뱃살. 아. 음. 아유. 먼저는 잘 먹었는데 오늘은 좀 이상하네. 잠깐만. 얼마 안 남았어요. 또 참치. 또 참치. 어이씨, 밥 다 떨어졌다. 아유. 아, 참치 다 먹고 얘는 소고기예요, 소고기. 한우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소고기 먹어볼게요. 얘는 붕장어.
마지막이니까 붕장어까지 보여드려야지. 다 먹었네, 씨. 민물장어 맛이 나네. 붕장어가 아닌가? 자, 새우튀김. 하나 더. 아우, 십 분 이내 끊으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무슨 먹기만 했는데도 막 십 분 지나갔어요. 사실 이거 필요 없거든요. 왜냐면 국이 뭐 세 개나 있어. 장국에다가 우동에다가 우동이 세 개나 있는데, 그래도 여러분들 또 트레이드 마크니까 제 천연사이다. 왜 이렇게 많냐? 아유, 괜히 다 벗네, 씨. 남겼다 내가 먹을 걸. 냄새 좋은데. 아, 괜히 다 벗어요 이거. 그러다가 아시죠? 요구르트 해보세요. 짠 해서 맛있는 거 꿀깍꿀깍. 그죠? 맛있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우 씨, 어우 커. 간다. 아, 아유, 장국은 못 먹겠네. 이쯤에서 끝내겠습니다. 아우, 배불러. 좀 이따 끝나고 튀김이랑 우동 마저 먹을게요. 자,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